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네.
네.
예.
자, 어떤 종목인가요?
넷마블 65,000원에 20%인데 왜 제가 사고 나니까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?
<laughs> 저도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왜 그 사고 나서 떨어졌는지. 항상 <laughs> 사고가 있는 건 아니고요.
무슨 사고 있나요?
지금 65,000원에 지금 매수를 하셨는데, 매수했을 때가 보니까 지금 혹시 그 TV를 보고 계시잖아요.
예. 예.
TV 볼륨을 좀 줄여주시겠어요?
네, 네, 네. 아니, 다 줄였어요. 아예 안 나오게.
아, 그래요?
예.
아, 그럼 통화 음질이 좀 그런가 봐요. 자, 그러면 아, 네.
아, 아닌데. 예.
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이제 넷마블이 최근 들어서 주가가 좀 많이 올라왔는데, 아무래도 이제 그 1분기 실적이 좀 좋았다는 뉴스도 있었고요.
예.
그리고 이제 신작 게임에 대한 이제 기대감들이 주가의 반등으로 최근에 이어졌었어요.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신작 게임이 뭐 출시가 되고 뭐 이런 기대감으로 항상 주가가 올라오지만 정작 그 시점이 되면은 이제 약간 이제 차익 물량들이 항상 주가가 올라간 다음엔 밑에서 샀으면 수익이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좀 빨리 수익을 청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 주가가 떨어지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지금 어머니께서 매수하신 데가 아무래도 그 자리였던 것 같아요.
예. 예.
그래서 보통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항상 고민하시는 게, 아니 잘 올라가다가 내가 사면 바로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.
네. <laughs> 예.
그죠? 희한하죠. 그만큼 이제 타이밍이 조금 이제 타이밍에 대한 공부를 이제 고민을 조금 더 해야 되고, 그다음에 여기에 있어서 조금 더 좋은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는 조금 더 공부를 하고 노력을 좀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지금 넷마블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고 있는 이제 이 추세가 있어요.
예.
그런데 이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는 아직 그 밑으로 꺾이진 않았거든요.
네.
다만 최근에 올라와서 지금 아직까지 눌리는 자리가 조금 더 나올 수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아래쪽으로는 대략적으로 한 57,000원 정도까지는 조금 내려올 수도 있고, 이거는 이제 가능성이지만 57,000원까지 내려오지 않고 그냥 올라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.
네. 네.
이제 어쨌든 57,000원까지도 조금 내려올 수 있다.
네.
이 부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65,000원이라는 가격이 있잖아요.
네.
이제 화면을 잠깐 보시면 여기 제가 지금 체크를 했어요.
네. 네, 네.
체크를 한데 보니까 지난번에도 여기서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졌고, 그리고 여기서 또 올라가다가 떨어지고, 그러니까 최근에 보니까 올라가다가 지금 여기서 또 다시 한번 또 떨어진 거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제 올라가다가 계속 떨어지는 자리들이 보통 이제 매물대라고 들어보셨어요?
네.
네, 매물대가 좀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가격에서 좀 많이 물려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본전이 오니까 이제 매도를 하게 되는 건데, 이 자리를 이제 어쨌든 물량들을 소화를 시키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제 65,000원 정도에서 매수하게 되면은 꼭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들이 생겨요.
네.
그래서 다음에 반등 나오면 저는 이거를 계속 오랫동안 저는 끌고 가는 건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기 때문에 6만 한 7천 원 정도 선에서는 다음에 반등 나오면 그때 정리하고 빠져나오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, 저는.
예. 예. 네, 네. 네.
그래서 조금 더 흔들릴 수는 있지만 여기서 반등 줄 건데 그때 67,000원에서 그냥 정리를 하시고 다른 종목으로 가시는 게 좋고요.
예. 예.
추가 매수는 하지 마세요. 네, 네, 그냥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.
예. 멘토님, 그 다른 문제는 없는 거죠?
네, 네, 뭐 다른 문제는 없어요. 그러니까 요거는 네,
네, 멘토님, 항상 감사합니다. 어제도 온라인 방송 돌면서 끝까지 다 봤습니다.
아, 네, 아, 들으셨어요? 아유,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너무 많은 걸 준비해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.
네, 앞으로 또 열심히 더, 네. <laughs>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, 안녕히 계세요.
네.